선지자의 무리 중 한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그의 친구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치라 하였더니 그 사람이 치기를 싫어하는지라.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네가 나를 떠나갈 때에 사자가 너를 죽이리라. 그 사람이 그의 곁을 떠나가더니 사자가 그를 만나 죽였더라. 그가 또 다른 사람을 만나 이르되 너는 나를 치라 하매 그 사람이 그를 치되 상하도록 친지라. 선지자가 가서 수건으로 자기의 눈을 가리어 변장하고 길가에서 왕을 기다리다가 왕이 지나갈 때에 그가 소리질러 왕을 불러 이르되 종이 전장 가운데에 나갔더니 한 사람이 돌이켜 어떤 사람을 끌고 내게로 와서 말하기를 이 사람을 지키라. 만일 그를 잃어버리면 내 생명으로 그의 생명을 대신하거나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은 한 달란트를 내어야 하리라 하였거늘 종이 이리저리 이를 볼 동안에 그가 없어졌나이다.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스스로 결정하였으니 그대로 당하여야 하리라. 그가 급히 자기의 눈을 가린 수건을 벗으니 이스라엘 왕이 그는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인 줄을 알아본지라. 그가 왕께 아뢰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멸하기로 작정한 사람을 네 손으로 놓았은즉 내 목숨은 그의 목숨을 대신하고 내 백성은 그의 백성을 대신하리라 하셨나이다. 이스라엘 왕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그의 왕궁으로 돌아가려고 사마리아에 이르니라.
열왕기상 이십 장의 마지막 단락 부분을 함께 읽었습니다. 여러분, 열왕기 이십 장에서는 아람 나라의 벤하닷 왕이 북이스라엘을 침공했다. 첫 번째 전쟁이 있었고 두 번째 전쟁이 있었다 그랬죠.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 하나님이 주신 책략으로 큰 승리를 두 번이나 거두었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전쟁에서 승리한 후에 이 이스라엘의 아합 왕이 그만 교만하여 벤하닷 왕과 화친하고 조약을 맺었다 그랬습니다. 이런 아합 왕의 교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오늘 질책하시고 경고하시고 심판을 선포하시죠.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교훈이 있다면요, 하나님 말씀에는 가벼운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가벼운 것이 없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가벼워 보여도 그 자체로 엄중하다는 거예요. 무게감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삼십오 절 보시면요, 선지자의 무리 중 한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그의 친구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치라 하였더니 그 사람이 치기를 싫어하는지라. 하나님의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이상한 말을 합니다. 이상한 예언을 합니다. 다짜고짜 자기 친구한테 가서 너 나를 한 대 때려라, 나를 쳐라, 나 좀 때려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상한 말이죠. 갑자기 사람을 때리라니. 그러니까 친구가 아유 싫다, 나는 너 안 때릴 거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명령이었던 거죠. 삼십육 절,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은 그 대가로 사자를 만나게 될 거다. 그리고 실제로 사자가 그를 죽였다. 성경은 말하죠. 아니, 하나님 이상하시다. 아니, 무슨 말도 안 되는 명령을 하시고서는 그것을 지키지 않았다고, 순종하지 않았다고 그렇게 비참한 죽음을 주시는 건가? 여러분, 이렇게 생각할 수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쪽에서 생각할 때 옳다, 그르다, 맞다, 틀리다, 아니 좋다, 나쁘다 이렇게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니까 우리가 볼 때는 이상해도 하나님의 말씀은 그 자체로 엄중하고 무거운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것 자체로 무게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삼십칠 절 보시면 그런 일이 있고 나서 또 다른 사람에게 가서 나를 쳐라, 나를 때려라 그랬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니까 몸에 멍이 들고 피가 나고 퉁퉁 부어서 상하도록 친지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삼십팔 절 왕에게 나아갔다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행동 예언을 하게 하시는 거죠. 뭔가 맞고 때리고 하는 것을 통해서 메시지를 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엄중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그 자체로 무겁게 받아들이고 있나요? 여러분, 우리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 우리를 귀중히 여기신다, 우리가 그걸 믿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우리의 작은 아픔까지 헤아려 보신다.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가 되신다. 목자가 돼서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공급하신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고백하다 보니까, 이렇게 고백하는 것은 참 좋은데 그러다 보니까 자꾸 하나님을 쉽게 여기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가볍게 여깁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신다 한다고 그러시니까, 하나님이 자꾸 오냐 오냐 하시니까 그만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벼이 여기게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어느 것 하나 가벼이 여길 것이 없잖아요. 우리가 십계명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있는데 그 분명하고 확실한 말씀, 여러분 십계명의 말씀 다 지키고 있습니까? 또 산상수훈의 말씀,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그 말씀을 무겁게 받아들이고 있나요? 요즘 주일 예배를 통해서 우리 산상수훈을 묵상하고 있는데 내가 과연 그것을 무겁게 받아들이는가? 십계명에서 간음하지 말라는 말씀, 산상수훈에서 예수님 뭐라고 그럽니까? 음욕을 품는 자마다 간음한 것이다. 이런 엄중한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이켜볼 때 아, 이 말씀이 가볍지가 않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늘 우리를 향해서 진심이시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시기 위해서 어떠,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 주시려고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이신 그분을 십자가에 내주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실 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독생자를 십자가에 죽게 하고 만나는 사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독생자를 십자가에 내어주시고 만나는 사람이 되더라는 거죠. 여러분, 사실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이 얼마나 뒷골 서늘한 일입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 주실 때 이게 보통 만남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을 의무감으로 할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의무감으로 할 수가 없어요. 왜요? 늘 진심이어야 된다는 거죠. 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늘 진심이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그러므로 더 두려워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에게 잘해주시고 이건 당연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원래 그럴 수 없는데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고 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니까 사실은 하나님의 사랑이 엄청나게 부담스러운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진심으로 느끼면 느낄수록 우리 삶은 더 삼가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더 느끼면 느낄수록 우리는 자세를 더 가다듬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도 응답하시고 내게 간구했던 어려운 일들을 자꾸 이루어 주시고 이렇게 하나님의 응답이 일어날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실은 우리는 깜짝깜짝 놀라야 되는 거예요. 와, 하나님 진짜 살아계시는구나. 그래, 하나님이 나와 동급이 아니시지, 그저 나를 봐주고 계신 거지, 받아주고 계신 거지 하면서 그분을 향한 경외하는 마음, 경외하는 마음을 지녀야 돼요. 경외, 공경하되 두려워하는 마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좋은 관계는 어떻습니까? 친절을 베풀면 베풀수록 있다. 그래서 부부가 서로 존중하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인정하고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어떻게 하냐? 부부가 가까워질수록 높임말을 사용하고, 사이가 멀어서 높임말 쓰는 게 아니라 너무너무 좋은 관계이기 때문에, 너무 사랑하고 가깝기 때문에 너무 소중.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절 하반절, 그에게 이르되 네가 스스로 결정하였으니 그대로 당하여라 하리라. 왕이 말합니다. 네가 스스로 결정한 거니까 그냥 책임져야지, 어떻게, 어쩔 수 없다. 사십일 절, 그가 급히 자기 눈을 가린 수건을 벗으니 이스라엘 왕이 그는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인 줄을 알아본지라. 전쟁에 참여한 병사로 변장해 있다가 선지자가 왕의 이야기를 듣고 얼굴을 착 열었다는 거예요. 아마도 앞에 나왔던 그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겠는가, 선지자 중에 한 사람으로 알아봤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거죠. 사십이 절, 우리 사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왕께 아뢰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멸하기로 작정한 사람을 으로 놓았은즉 내 목숨은 그의 목숨을 대신하고 내 백성은 그의 백성을 대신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나님께서 아합 왕에게 심판을 선포하는 거죠. 네가 뭔데 벤하닷을 풀어주냐? 내가 승리한 건데 네가 왜 영광을 누리냐? 내 영광 왜 네가 가로채냐? 내 승리를 왜 네가 가로채냐? 벤하닷의 목숨을 대신해서 내가 너의 목숨을 거두겠다. 그 백성을 향한 심판 내가 너의 백성에게 내리겠다. 하나님께서 심판을 선포하시는 거죠. 여러분, 신앙생활에서 여러 중요한 지점들이 많지만은 또 신앙생활에서 정말 중요한 게 있다면 하나님과 나 사이에 자리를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뭘 지키라고요? 자리를 지켜야 돼요. 위치 선정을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리를 잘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번에 성지순례를 하면서 여행을 하다 보니까 어떤 나라에 입국하고 또 출국하고 할 때마다 심사를 받아요. 그래서 튀르키예에 입국하고 그리스에 입국하고 또 출국할 때마다 심사를 받는데, 이번에 튀르키예 출국하는데 똑같이 줄을 섰어요. 근데 어떤 줄은 빨리 진행돼요. 그리고 어떤 줄은 너무 천천히 진행돼요. 어떤 그 관리가 꼼꼼하게 하나 다 다 보고 자기 할 거 다 하고 전화할 거 다 하고, 또 사람들한테 막 기분, 나, 기분 나쁜 표정으로 째려보고, 그러니까 이쪽 줄은 한 가족이 먼저 나와가지고 기다리는데 십 분 더 기다리는 거예요. 아니, 똑같이 줄을 섰는데. 여러분, 세상에서도 줄 서는 거 중요하잖아요. 자리 잡는 거 중요하잖아요. 하나님과 우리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리에 모셔야 되고요, 우리는 우리 자리에 서야 돼요. 하나님의 자리가 따로 있고 우리 자리가 따로 있다는 거예요. 자리를 잘 잡아야 합니다. 위치 선정이 중요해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리는 어디입니까? 왕이신 자리, 보좌의 자리, 명령하시는 자리, 통치하시는 자리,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자리, 내 기도를 들으시는 자리, 왕으로서 인정하시면서 대접하고 높여드리는 자리. 우리가 주일 예배 때 함께 나누었죠? 하나님을 왕으로 대접해 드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자녀로 대접하면서 우리가 왕의 권세를 누리게 된다 그랬잖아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리를 인정해 드려야 돼요. 하나님은 영광 받으시는 자리에 모셔야 되고, 나는 영광 받는 자리가 아니라 찬송하는 자리, 내가 찬송받는 자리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감사와 존귀 찬양을 올려드리는 자리에 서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리가 따로 있고 내 자리가 따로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왜 예배합니까? 왜 우리가 시간마다 때마다 예배를 드립니까? 자리 정하는 겁니다. 위치를 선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좌 앞에 우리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나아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아합의 죄가 뭡니까? 아합의 불순종이 뭐예요? 하나님이 받으셔야 될 영광을 자기가 가로채는 거예요. 하나님이 받으셔야 될 굴복을 자기가 글쎄 벤하닷에게 막 벤하닷이 싹싹 비니까 어 막 기분 좋아하면서 자기가 받아 누리는 거예요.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여러분, 자기가 친절하고 자기가 은혜를 베풀고 자기가 선의를 베풀고 자기가 뭐 대단한 척하면서 하나님의 자리를 가로채고 있다라는 거예요. 심각한 불순종이죠. 하나님의 자리를 빼앗은 심각한 불순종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나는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있는가? 오늘 이 아침 하나님 앞에서 묵상하면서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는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있는가? 요한복음 십오 장 말씀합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이게 하나님과 우리의 바른 관계죠. 마태복음 육 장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우리가 해야 할 일과 하나님이 더하시는 일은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는 먼저 하나님을 구할 때 하나님이 모든 것을 더하세요. 이게 바른 관계예요. 시편 백 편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하나님은 목자가 되시고 우리는 양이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과 우리의 바른 관계예요. 위치 선정이에요. 여러분, 오늘도 이 아침 우리가 하루를 시작할 때 왜 주님께 나와서 전기 불 켜고 공간을 덮이고 또 많은 사람이 나와서 함께 찬송하고 간구하고 말씀 듣고 기도하고 왜 그렇습니까? 이거 위치 선정하는 거잖아요. 주님, 이 하루도 주님의 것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위치 선정하는 거예요. 당신이 왕이십니다. 당신이 나의 주님입니다. 나는 백성입니다. 기르시는 양입니다. 나는 주님 따라갑니다. 오늘도 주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주님께 온전히 순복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 순복해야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하나님 말씀의 엄중함, 하나님의 명령의 무게감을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더 절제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더욱 경외하는 거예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존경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그렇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야 한다. 그것이 성장이다 그랬어요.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리를 가로채는 아합에게 심판을 선포하세요. 신앙은 위치 선정이라고 그랬어요. 자리 잡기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자리 인정해드리고 내 자리를 내가 지키면서 하나님 앞에 바른 우선순위를 두고 섬길 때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복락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런 말씀을 기도 제목으로 삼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